일찍 찾아온 초여름 날씨 오늘 충분히 만끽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 서울 낮 기온이 22도까지 오르는 등 예년 기온을 8도가량 웃돌면서 따뜻하겠는데요. 내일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비가 내리겠고 점차 계절의 시계가 제자리를 찾아갑니다. 내일 서울 낮 기온이 14도로 예년 수준을 보이겠고요. 모레는 12도로 예년보다 조금 낮겠습니다. 기온 자체는 크게 낮지 않지만 갑자기 기온이 떨어지면서 상대적으로 쌀쌀하게 느껴질 수 있으니까요. 이 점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. 현재 고기압의 영향권에서 대체로 맑은 하늘이 함께하고 있습니다. 앞으로도 맑은 날씨 속에 활동하기 좋겠는데요. 다만 이렇게 맑은 날씨가 계속되면서 대기가 점점 더 메말라가고 있습니다. 불이 나면 크게 번질 수 있으니까요. 불씨 관리도 철저하게 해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 낮 기온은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. 서울이 22도, 청주 24도, 광주와 대구도 24도까지 기온이 오르겠습니다. 그 밖의 지방 낮 기온도 살펴보겠습니다. 세종 24도, 안동 24도, 포항과 울산은 22도가 되겠습니다. 지금까지 날씨 정보였습니다.